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어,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나눌 차례인데요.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약함을 자랑할 때 비로소 강해지는 삶, 약함을 자랑할 때 비로소 강해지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선포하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이백구십팔 쪽이 되겠습니다. 음. 우리 문화는 예로부터 자기 겸양을 미덕으로 어, 삼아왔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식을 너무 자랑하거나 부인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을 볼 때 어, 팔불출로 여기는 것도 어, 이것 때문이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 가문을 보거나 또 가정을 보고 자식을 칭찬하고 가정의 어떤 대소사를 칭찬하는 것은 아주 복되고 기분 좋은 일이지만 자기 입으로 자기 스스로를 칭찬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상식처럼 여겨지는 사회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자기 스스로 자기를 자랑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그런 사회가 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를 보면 깨알같이 자기 자랑을 하거나 자기 홍보에 열을 올리고 또 자기 자녀들을 어, 자랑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너무 지나쳐서 어, 에스엔에스 상에 올라오는 사진들이나 어떤 각종 이야기들을 보게 되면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서부터가 거짓인지 좀 분별해내는 것이 쉽지 않게 된 것 같, 된 것 같아요. 이런 자기 홍보가 쏟아지는 사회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자기를 자랑해야 하고 어디까지 자기를 드러내야 하며 그 자랑하는 한계와 범위가 어떠해야 할지 사실 우리에게도 큰 고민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오늘 바울이요, 그리스도인들이 자랑해야 될 한계와 범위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 일 절 말씀부터 먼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자, 시작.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바울이 지금 부득불 자랑한다고 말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자기가 받은 환상과 계시가 어떠했는지, 또 그 환상과 계시를 마치 자기가 아닌 제삼자가 받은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 절부터 사 절 말씀까지를 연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바울이 십사 년 전에 경험을 했던 셋째 하늘, 즉 삼층천을 보게 된 사건을 이렇게 자신이 아닌 제삼자가 겪은 일처럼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이 이것을 부득불 자랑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말한 이유는요, 고린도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어떤 사람들, 즉 유대에서부터 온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유력한 사람들의 추천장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철학에 능통한 말로써 화려한 언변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미혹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들의 추천장과 그들의 말에 미혹당했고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목회하던 중에 말하지 않았던 셋째 하늘의 환상과 경험을 이렇게 부득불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사실 그런데 바울은 이 말을 하려고 이렇게 시작했던 것은 아니었어요. 그가 진짜 자랑하고 싶었던 것은 그가 받았던 환상과 계시가 아니라 그의 약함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기 위해서 이 말을 어쩔 수 없이 해야 하기 때문에 부득불 자랑한다라고 말한 거예요. 계속해서 오 절 말씀을 봅니다. 자, 시작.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약한 것들을 자랑하겠다고 했는데 그가 진짜 사랑하고 싶었던, 그가 진짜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인지, 그 약해 빠진 자신의 약한 것이 과연 무엇인지를 칠 절 말씀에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자, 칠 절 말씀 봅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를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의 육체에 있는 사탄의 사자, 즉 육체의 가시를 바울은 자랑하고자 했다는 겁니다. 그가 육체에 어떤 큰 질병이 있었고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이것이 자신의 약함이었고 이것을 자랑하기 위해서는 그가 받았던 환상과 계시를 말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 환상과 계시가 너무 큼으로 인해서 이것을 가지고 있는 자신이 오히려 교만하여질까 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라고 하는 논리입니다. 자, 바울은 일 차와 이 차, 삼 차에 걸친 그 선교 여행을 누구보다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사람이에요. 그가 남긴 믿음의 발걸음과 그가 남긴 수많은 교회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지금까지 그 어떤 사도들이 했던 것보다 더 위대한 업적을 많이 남겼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그런 기념비적인 발걸음과 업적을 남겼는데 자랑할 만한데 이 모든 것들이 정말 그의 위대한 업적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했고 수많은 사람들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었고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귀신을 쫓아내 주었고 앉은뱅이를 일으켜 줬어요. 심지어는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위대한 능력을 사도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도 어찌할 수 없었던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또 성경 어, 주석가들이나 또 번역서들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설명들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이 어떤 질병이든 간에 바울은 그로 인해서 오랜 세월 동안 고통을 받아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가 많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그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어요. 병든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기도했던 것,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셨습니다. 심지어는 바울이 가졌던 손수건을 던져도 악한 귀신이 쫓겨났어요. 그런데 그가 육체의 가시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응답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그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그런데 이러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바울은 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팔 절 말씀 봅니다. 자, 시작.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자, 세 번 주님께 간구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숫자적으로 생각을 해서 아, 세 번만 기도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여러 번 자신의 기도가 하늘에 닿을 정도로 오랫동안 아주 간절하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뭐 여러 가지 해석을 해볼 수 있지만 이 숫자 삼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완전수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숫자를 어, 의미를 숫자의 의미를 우리가 해석을 해볼 때 수, 어떤 수학적인 그런 개념의 어, 그런 의도가 아니라 완전한 수, 우리가 그런 측면으로 이 말씀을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울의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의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 오면서 깨달았던 한 가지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알게 되는데 그것이 구절에 나옵니다. 구절 말씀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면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 말씀이었어요. 바울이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완전 무결한 흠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내 육체의 가시가 그대로 나에게 머물러 있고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도 머물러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나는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육체의 가시를 그대로 가지고 있겠다라고 결단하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시고 동시에 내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가버리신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울이 원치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큰 능력과 복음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육체의 가시 또한 그대로 있어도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모습 때문에 교만하지 않고, 이런 모습으로 인해서 실족하지 않고, 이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느끼는 것이라면 그는 육체의 가시가 그대로 있어도 좋겠다라고 결단을 했다 그 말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육체의 가시가 떠나지 않는 그 비밀을 바울이 이제서야 깨달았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해도 응답되지 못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과 함께 사역하실 때 완벽한 사람들과 함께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역사적으로 보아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아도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믿음의 조상 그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모세도 그랬습니다. 수많은 사사들 또한 다 흠이 있었어요. 실수했던 사람들입니다. 연약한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흠이 있고 결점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아우, 목사님, 저는요 흠이 없습니다. 저는 온전한 사람이고요, 완벽한 사람이에요. 결점이라고는 눈 씻고도 볼 수 없는 사람이에요. 만약에 그런 분이 있다고 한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문외하거나 정신병에 걸려 있거나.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적으로 볼 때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손가락질을 받을 만큼 흠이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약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게 보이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의 손길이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도 이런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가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절하게 기도해도 다른 것들은 다 응답되는데 오직 한두 가지가 응답되지 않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라는 큰 기대를 가져도 좋습니다. 오히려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고 나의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다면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십 절 말씀 보고 정리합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바울이 이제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라고 하는 그 이유가 이제 분명하게 나타나 있는데, 자신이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서 오히려 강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찬양에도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그 말씀이 이해가 됐어요? 내가 약할 때 우리 주님이 강함이 되신다.
이제 우리의 약함이요 연약함이 부끄러움이 아니라 나의 약함을 통해서, 나의 이 연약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강함이 됨을 깨닫고 오히려 주님께서 이런 나조차도 사용하심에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았던 이런 연약함의 소유자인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힘을 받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강함의 손길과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그런 귀한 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 더 흠이 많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우리의 약함을 통해 오늘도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가 얼마나 큰 것이고 놀라운 것인지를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비록 약하고 흠이 있다 할지라도 그 연약함에 발목 잡혀 주저하지 않고 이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쓰시겠다라고 한, 쓰시겠다라고 한다면 벌떡 일어나서 주님의 섭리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족해도 주님 쓰시겠다라고 한다면 주님 기뻐하며 주님 품에 안기고 주님의 손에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들어 사용하실 때 우리의 삶이 정말 의미 있고 정말 귀한 삶으로서 점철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 나의 약함에 붙들리지 않고 나의 약함에 발목 잡혀서 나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어 달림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사로잡힘을 경험하고 그런 연약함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귀한 삶으로 우리의 삶이 쓰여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을 향하여서 날마다 달려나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열심히 특심하게 하시고 사모함이 배나 갑절로 뜨겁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사모하는 그런 귀한 영혼의 소유자들이 되어, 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목마른 사슴과도 같은 심령으로 나아갈 때 그런 우리와 그런 저희들의 심령과 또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약함이 강함으로 변화되어지고 그런 변화된 삶을 통해 함께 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의 모든 삶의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